안녕하세요, 루카스입니다. 오늘은 22년도에 주가의 고점이 왜 역사적 고점인지 그리고 변곡점이 어딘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게시글에 안내 드렸었던 연봉 차트부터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S&P 500과 나스닥을 살펴볼 텐데요. S&P 500 차트부터 보시면 연봉에서 볼린저 밴드 그리고 주가가 점진적으로 이렇게 계단식으로 상승하는 것이 아닌 볼린저 밴드 상단을 뚫고 급등하는 이러한 패턴을 보이면서 이때의 고점의 신호가 볼린저 밴드 하단이 이렇게 들리면서 고점의 신호가 나왔다, 이렇게 제가 설명드렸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지금까지 설명드렸던 내용은 볼린저 밴드의 원서에 나와 있는 내용인데 그 이유에 대해서는 정확히 설명되어 있지 않습니다. 하지만 제 경험적인 특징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주가의 상승의 힘이 다했을 때 볼린저 밴드가 다시금 수축하려는 이렇게 수축하려는 특징을 나타내는데, 그럴 경우 주가의 차트가 중심선으로 향하는 그러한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상단은 아래로 꺾이고 그리고 하단은 위로 들리면서 다시금 주가와 그리고 볼린저 밴드가 수렴하려는 이러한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즉 이러한 특징 때문에 볼린저 밴드 하단이 꺾인다, 이렇게 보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연봉뿐만 아니라 반기봉 그리고 분기봉에서도 똑같은 신호를 나타내고 있다는 것입니다. 지금 보시듯 6개월 봉에서도 마찬가지로 이러한 특징을 나타내고 있으며 3개월 봉에서도 똑같은 특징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렇게 여러 차트에서 같은 신호를 내고 있다는 것은 그만큼 확률이 높다는 이야기로 볼 수 있겠습니다. 나스닥도 마찬가지입니다. 3개월봉에서도 이렇듯 하단이 들리면서 수렴을 하려는 이러한 특징을 나타내고 있고, 그리고 반기봉에서도 마찬가지고 마지막 연봉에서도 똑같은 특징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전체적인 지금까지의 미국 주식시장의 전체 흐름을 보면 1, 2, 3, 4, 5로 상승 파동이 이미 다 나왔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2000년도에 닷컴 버블까지의 상승이 전체 1파, 그리고 리먼 브라더스까지의 전체적인 조정 파동이 전체 2파, 그리고 3파 이후에 코로나 때까지가 확장형 삼각 수렴 이후 전체 5파가 이렇게 나왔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제가 엘리어트 파동을 이렇게 설명드렸지만 우선적으로 투자할 때 활용하지 않는 이유 중 하나는 여러 가지 해석이 가능하기 때문에 트레이딩을 하지 않는 이상 볼린저 밴드와 그리고 일목균형표를 신호를 먼저 읽고 나서 엘리어트 파동으로 전체 추세를 재확인하는 방법으로 투자에 활용하고 있습니다. 그럼 여기까지는 알겠는데 현재 흐름을 어떻게 보고 있으며 투자의 키포인트가 무엇인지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우리가 반드시 알아야 할 것은 월봉에서의 파랑색으로 표시된 금액대입니다. 이것은 볼린저 밴드의 중심선을 나타내며 힘의 중심이기도 합니다. 즉 추세가 전고점을 뚫고 올라가기 위해서는 이 지점을 돌파하여 지지를 해줘야 하며, 그렇지 않을 경우에 과거의 차트에 보시면 볼린저 밴드에 이렇게 중심선을 맞고 리먼 브라더스 사태 때처럼 급락하는 이러한 케이스를 우리가 맞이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기준으로 봤을 때 S&P 500의 월봉으로는 4177, 그리고 나스닥은 12,700포인트가 주요 포인트 지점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하락 추세가 유지된다면 이러한 S&P 500이 4177 그리고 나스닥이 12,700포인트가 최대 상승 가능 범위가 되겠으며 4월달 중에 중요한 변곡점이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제가 말한 저 월봉의 중심선을 만약에 넘는다면 기존의 하락장에 대한 view를 접고 더 큰 상승장을 우리는 바라봐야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반대의 케이스라면 곧 새로운 하락의 추세가 나타날 것이기 때문에 그러한 흐름을 우리가 예의주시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렇듯 월봉 그리고 연봉 등에서 볼린저 밴드에서 중요한 특징들이 지금 나타나고 있고 과거의 차트에서 중요한 힌트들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의 이러한 특징들을 우리가 참고해서 투자에 활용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 루카스였습니다.